안녕하세요. 행복창조입니다. 네, 오늘 장도 참 짜증나는 장입니다. 이게 방향성을 주지 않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위로 올라간다는 신호보다는 이제 하방으로 내려간다는 신호를 지금 더 많이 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이제 사람들이 의외로 지금 조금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제 헷갈리시는 그런 장이 될 겁니다. 저도 이게 하방으로 가려라. 근데 그건 또 아니거든요. 예. 지금 이제 맨 처음 이거를 펴놓고 보는 거는 오늘도 지금 위에 콜을 매도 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풋을 매수하고, 근데 선물은 여전히 매수를 하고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 표를 보면 지금 260 밑으로 지금 이제 체인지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260 밑으로 때리고 있습니다. 260 밑으로. 260 밑으로. 그래서 그렇다고 또 풋이 있냐? 풋도 없습니다. 이거. 네, 풋도 하방 없습니다. 이거 절대로. 지금 풋도 보면 요서부터 요 225부터 해가지고 242 사이를 지금 쭉 패고 있습니다. 지금 그 말은 240, 250 요 사이 가두고겠다는 지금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선물이 지금 너무 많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한 번은 땡길 것 같아요. 이거를 한 번은 땡겨 가지고 올릴 거예요. 그래야지 이 아들 선물을, 이 선물이 포지션이 어느 정도 올려줘야 콜로 매도를 때려 가지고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 있어요. 콜에 대한 이게 누적으로 보시면 지금 이게 2억과 2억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가놨어요. 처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요 하고 이만큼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갔었거든요. 그런데 이 내려간 걸 이만큼 높여놨습니다. 지금 높여놨습니다. 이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풋도 되게 지금 가격이 지금 보면 140억 매수가 돼 있잖아요. 근데 그 포지션이 돼 있는 거 보면 이런 이제 실질적으로 만기 가격 전까지는 243 밑으로는 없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선물 이렇게 딱 푸시면요, 만기가 없이 딱 여기에 잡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240 밑으로는 내려간다고 보시면 안 돼요. 이게 지금 당장 만일에 이렇게 되겠죠. 이게 지금 선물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네들이 어느 정도 포지션을 올리가 콜을 어느 정도 때리고 선물도 이익 실현을 해야 기본적으로 하방으로 당겼을 때 야들이 크게 손실이 안 나고 평평하게 만들 수가 있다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이 정도는 땡깁니다. 땡기고 난 다음에 아니면 이거 250은 넘겠죠. 그죠? 땡기고 난 다음에 콜을 때리면서 포지션을 어느 정도 정리가 들어갈 거예요. 이게 그렇다고 보면 기간이 언제냐면 이런 식으로 양매수로 해놨습니다. 양매수로. 그래서 기관 입장에서는 일단은 256 이까지는 열어줄 용의가 있는 거예요. 더 올라가면 그 맞춰가지고 또 하면 되는 거고. 지금은 절대 풋이나 인버스를 살 타이밍은 아닙니다. 절대로. 워낙 지금 선물 매수를 많이 해놓고 콜도 보면 작은 건데 포지션 257까지 딱 열어놨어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267 이상은 절대 안 간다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놨습니다. 지금. 지금이 247을 계속 맞춰놓고 있죠. 그죠? 예. 247을 엄청 맞춰놓고 있습니다. 이날 이거 기준인 날. 그죠? 종가 247.10 이거를 높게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짜 중요한 신호가 하나 나왔는데 지금까지 코스피 200이 그 K 그 선물 지수가 코스피 200보다 낮았어요. 백워데이션이었는데 오늘 드디어 풀렸습니다. 그게 그 말은 제가 생각할 때 내일장이나 요 2, 3일 거래장 안에 갭으로 띄우든지 아니면 장대 양봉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지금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만일에 인버스에 들어가 계시거나 이렇게 하면 보시고 꼭 헤지를 하셔야 됩니다. 예. 절대로 만만하게 그냥 내려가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만일에 주식을 가지고 있다 하면 올라가시면 어느 정도 이익 실현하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부터는 만일에 올라간다면 지금 올라가신다고 보면 이 자리에 여기에 지금 257죠. 그죠? 이까지는 간다고 보셔야 돼요. 이까지는 최소 열어 놓으셔야 됩니다. 지금 요 포지션을 보면 지금 요까지 열어 놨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요 딱 이런 요 올라가는 요도 기간도 이까지 열어놓은 여기서부터는 상방이 이익입니다. 그래서 옵션은 지금 240 밑으로는 내려가기 힘들다. 지금 우리 위로 올라가면 하방은 240까지다. 하지만 그럼 240이 되려면 최소한 257 대놓고 쭉 밀 수 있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수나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여기서 이게 굉장한 지지력입니다. 이게 밑에서 잡아 당겨 올리는 거. 그리고 오늘 종가가 기준일 종가를 위에 맞춰놓고 이따가 백워데이션을 갖다가 오늘 정상으로 돌려놨습니다. 이 말은 오늘 미장이 최소한 보합이나 강보합 강하게 나오면, 강보합 나오면 내일장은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아니면 월요일날 그렇게 생각하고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예, 지금은 아닙니다. 최소 257까지 가고 난 다음에 그때 인버스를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절대 아닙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 그 코스피 차트를 봐도 예, 철저하게 50선 지지하고 있죠. 그죠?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그 선물은 딱 요 위에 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지수를 못 따라간다는 거죠, 지금. 근데 이거를 갭을 올리면서 맞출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지금 봐야 되는 게, 오늘 그 코스피 그 옵션의 복합시트 양방에 피를 다 뺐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거의 한 1씩 빠졌어요, 지금. 1씩. 그리고 콜 252가 오늘 지금 보시면 콜 252가 그죠? 이끄지 했다가 오늘 5.5를 이상 맞춰놓고 끝났습니다. 그런데 풋 237은 5.5 깨졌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걸 보면 아, 상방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 외국인들은 지금 예, 위로 잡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깼으면 이거 깨가지고 밑으로 내려왔겠죠. 이거 충분히 그렇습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괜히 그 지금 더 하는 타이밍이 아닙니다. 예, 지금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이게 지금 이게 콜 252 아닙니까? 그죠? 만일에 내일 상방으로 땡긴다면 일단 252 선물로 252.5까지는 땡긴다는 겁니다. 이게 여기서 신호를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내일은 이게 5.5전을 가면 252, 이게 255 올라간다 하면 예, 그죠? 당연히 257도 5.5 치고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게. 예, 그렇게 생각하고 대응하는 게 일단은 맞습니다, 지금은. 예. 지금은 인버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예, 필히 예, 상방으로 어느 정도 해지를 하십니다. 절대 못방 알겠죠, 그죠? 주식을 사면 인버스는 한 5% 정도는 필수적으로 예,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인버스는 헤지용으로. 예, 일단은 장은 일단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뭐 어디든 간에 상당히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예, 또 그렇지만은 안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포지션인데 257이나 260 요 정도까지 올라간다 하면 저는 당연히, 예, 당연히 262나, 예, 요렇게 262나 아니면 지금 현재 270 이거를 갖다가 지울 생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우고 그렇게 보고 상방으로 당길 생각입니다. 지금은 거의 뭐 제가 지금 치는 건, 단타 치는 거는 요거만, 요거 270, 요 이렇게 270, 275, 270 요렇게만 갖고 노는 겁니다. 지금 다 손 안 건드립니다. 웬만하면 저도 이 포지션 그대로 가져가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만일에 뭐 크게 하방으로 나온다 하면 지금 풋 230 때려놨는 거를 갖다가 이거 하나 손절 처리합니다. 이렇게 손절 처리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구조가 바뀝니다. 그래서 손실은 절대 안 나는 구조로 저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단은 지수 1900까지는 간다. 예. 지수는 1900까지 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 1900 가서 그때 보시고 인버스 들어가는 게 맞다. 하방으로 조심하고 주식 가지고 계신 분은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을 하시고, 예, 기다려야 된다. 그게 일단 답입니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고요. 사람들이 자꾸 뭐 이렇게 크게 하방을 보시는데, 이거 지금 요 보면 3월 31일 날, 예, 시가 1739, 그죠? 그리고 종가가 1754. 이거 1750m는 잘 안 깨집니다. 절대로. 예. 제발 엉뚱한 생각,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시기상. 나온다면 그 마지막 그 장이 한 번 더 눌림목 나오는 장이 언제냐면 그때 7월달 돼야 됩니다. 계산상 7월 말 8월달 돼야 됩니다. 그때 한번 울림목이 나와가지고 이 깨버리면, 예, 여기 23.6%, 1610, 뭐 이렇게 1725, 요 사이에까지 내려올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내려왔다면 그때는 진짜 몰빵입니다. 몰빵. 그러면 내년까지는, 예, 진짜 주구장창, 예, 천천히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때는 무조건, 예, 들고 가져가야 됩니다. 들고 가져야 돼. 그 전까지는 일단은 아닙니다. 5분 달하고 다음 달 뭐 이렇게 7월 달쯤 돼야 한번 답이 나와요. 계산상 그렇게 나옵니다. 앞에. 예, 일단은 막 결론은 일단은 지수 1900까지는 간다 보고 매매 대응을 합니다. 예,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수고하셨고요. 예, 내일도 화이팅 바랍니다. 행복창조입니다.